감사합니다. 다음은요, 우리와 함께 집회를 하고 있는 어, 여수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좀 말이 거칠고 세게 말해서 많은 사람의 비난을 받기도 하는데요.
몇 년 전에 전라도 광주로 갔는데요.
그렇지만 진짜 스스로 깨쳐낸 그런 아주 우파 중에 우파입니다.
칠십, 팔십 대들은 완전히 사상이 완전히 그냥 제대로 교육받았고 삼십 대들, 사십, 사십 대들이
방독면맨 여러분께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우리 방독면맨의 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시죠.
완전히 강요를 그 사람 북한 사람 출신이라 아버지가 인민군이었다고 알고 있더라고요.
네. 어서 오세요.
알고 있어?
예, 알고 있더라고요.
오, 웬일이네?
그래서 저는 거기 갔더니 인원이 없는 거예요. 아니, 진짜 못 사는 동네라니까, 거기가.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
먼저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내 생각에는 그게
자유대한민국 만세! 자유대한민국 만세!
쪽은 굉장히 자기 자유롭고 이렇게 보통 교육 받는지 우리 쪽은 그냥 무조건 강요로 한대요.
자유대한민국 만세! 지금 그 이재명이가 지금 그 아주 기업, 대한민국의 그 경제를 이끌어가는 기업들을 아주 개박살을 내놓는 짓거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민주당 쪽으로 갔다고 하더라고요. 인원이 적어서.
노란봉투법으로 해가지고 이제 파업들이 존나게 일어날 거고, 예? 그 중대재해 처벌법이라고 있죠?
예.
그 중대재해 처벌법이라고 아시는 분 있으면 모르겠는데, 만약에 산재사고가 한 명이라도 일어나면은 이제 이재명이가 기업을 폐지시키겠대요. 예? 아니, 사고가 뭐 일어나서 이, 일어나고 싶어서 일어납니까? 그리고 상법 개정안이라고 이제 그 기업들을 더 억제하는
중국으로 다 팔아넘기려고 그러는 게 기업들을.
지금 그 지혜 지마켓 있잖아요.
그런 법안들을 내고 있어요. 예? 대한민국의 경제를 아주 개박살을 내버리겠다는 게 이게 이재명이고 이재명입니다.
중국으로 매입됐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리고
예, 최근에. 그리고 지금 쿠팡도 넘어갔다고 하고, 지금 투자하려고 가라고 하고 있어요.
이번에 이재명이가 그 대규모로 이제 그 군사구역을 해체한다고 하네요.
지금 경제가 안 좋아가지고.
예? 이게 그 대한민국의 국방을 갖다가 아예 그냥 어, 국방, 국방을 갖다가 파괴시키겠다는 거죠. 예? 북한한테다가 길을 열어주겠다는 거예요. 이, 이재명이 이거 간첩 아닙니까? 그리고 예? 그 이재명이가 그거 알죠? 차별금지법 그 추진론자인 거 알죠? 이제 그 어디냐? 그 제가 그, 그 집회 있잖아요. 그 저 저는 가보진 않았는데 그 이제 그 주, 그 주, 이재명이가 그거 친중인 거 아시죠? 중공을 그거 하는, 중공을 비판하는 그런 집회를 이제 못하게 한대요.
명동 집회.
예? 나는 물론 그 집회를 가, 가진 않았지만 거기를 못하게 한대요. 대한민국의 헌법에는 집회 결사의 자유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시켜야 돼.
근데 이재명이가 중공의 눈치를 보는지 중공을 그 까는 그런 집회를 못하게 한대요.
이, 이거 그 중공, 중공 간첩 아니에요? 이재명이 중공 간첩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나중에 이러다가는 그 우리 집회도 못하게 될지 몰라요. 이재명이가 지금 여러 가지 트집을 잡아가지고 지금 집회들을 갖다가 하나둘씩 못하게 하고 있어요. 예? 완전히 그냥 빨갱이 세상이 돼버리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재명, 이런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게 한 원인이 누구죠?
중국이요.
예, 윤석열이에요. 윤석열이가 그 말도 안 되는 계엄쇼를 해가지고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된 거예요. 예?
틀린 말은 아니긴 맞아.
그리고 지가 그 재판, 재판 그 마지막 진술 때 뭐, 뭐라고 했냐면은 그 지가 원래 그 부정선거 때문에 개헌, 개헌을 했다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지가 이번에 말을 바꿔가지고 그 자기는 외교만 담당하겠다 뭐 이렇게 말을 뒤바꿨어요. 예? 이거 완전히 앞뒤가 다른 놈 아니에요? 그리고 윤석열이가 그 대통령 재임 시절에 과연 그 자유대한민국의 가치를 따르는 행동을 한 게 있습니까?
윤석열의 가족관계가 조카라는 얘기도 있어가지고
예? 오일팔을 헌법에 넣는다 그랬죠?
나도 그거 들었어.
제주 사삼을, 제주 사삼을 전부 다, 예?
원래는
무죄로 다, 마-, 그 수용자들을 다 무죄로 다 만들었죠?
윤
여순반란까지도 다 민주화라고 하고, 그리고 중공 이슬람 마, 마구 받아들이는 이민, 이민청, 예?
제갈대중이란 말도 있고 윤대중이란 말도 있고.
그 다음에 중공식 통제하는 그 씨비디씨, 예?
지 엄마들 결혼하면서 지 엄마들 이렇게 여기
그, 이거 조각이 그 계속 강제하고, 강제했죠?
닮았잖아. 얼굴이 넙대거리 게 김대중이하고.
예? 그리고 자유대한민국 세력을 그 엿먹이게 하기 위한 행동들, 김건희 리스크, 김건희 디올백, 양평고속도로, 예?
조카 조카보다는 아버지 아버지가 결혼해서 김했지만 아버지랑 김대중이랑 많이 닮았더라고 보니까. 근데 사진이 없어서 내가 비교를 못해. 좀 더 닮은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어, 추석 때 개를 안고 인사를 하, 그 인구가 감소된다고 하면서 그, 그 인구가 감소된다고 하면은 그 뭐 아이들을 데리고 인사를 해야지, 그 추석 때, 작년 추석 때 개를 안고 인사를 했어요.
게다가 윤석열은 볼 때 그 걔가
예?
한양한다고
이거 자유대한민국 세력을 엿먹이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한 행동 아니에요?
원래 어, 옛날부터
아니면 빨갱이 아닌가 생각이
그리고 윤석열이가 그리고 이놈은 그 전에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탄핵 때 그, 박, 그 박근혜 대통령께 온갖 죄를 다 뒤집어 씌워가지고, 예?
파주요, 파주.
박근혜 대통령님 그 사기 탄핵을 그 당하게 한 주범이고, 또 문재인을 대통령 만들게 한 놈이에요.
해자가 받았다가 좋은 것 같아요. 다른 데는 윤석열은 거칠한
결과적으로 윤석열이는 문재인도 대통령 만들고 이재명도 대통령 만들었어요.
문재인에게 사람들이 많이 모였네.
예?
어우, 목소리 크다.
여러분, 그런데도 윤석열을 물고 빨고, 에? 윤만세하고 윤어게인하고 이거 완전 또라이 새끼들 아니에요? 자, 구호 한번 외쳐볼게요. 문재인과 이재명을 대통령 만들게 한 윤, 윤, 윤석열을 물고 빠는 윤어게인과 윤만세들은 지옥으로!
곱게로.
윤만세, 윤어게인 지옥으로! 예. 윤만세, 윤어게인, 윤빨충들은 지옥으로! 예. 이상입니다. 다시 한번 구호해줄게요. 자유대한민국 만세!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님 만세! 경, 경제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님 만세! 현대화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님 만세! 자유수호 박근혜 대통령님 만세! 네, 감사합니다.
잘했어. <laughs>